자, 우리 필옵틱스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필옵틱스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칠 퍼센트가 살짝 넘어가는 자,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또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필옵틱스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최근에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제대로 한번 딱 만들어 준 다음에 지금 바닥권을 확실하게 딱 만들어 놨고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또다시 계단식 우상향에 나오려고 하는 자, 이런 상승의 파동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뭐 필옵틱스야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께 정말 많이 좀 꾸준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종목이었으니까 아마 이제 제 영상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또 수익권에 지금 계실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보시면 제가 필옵틱스라는 종목을 오월 팔일 영상에서도요, 자, 이거 이제 앞으로 주가가 칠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때 당시에 여러분들 주가의 위치를 보시면 삼만 이천칠백 원이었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삼만 육천팔백 원까지 왔으니까 이제 다들 수익권에 계실 건데요. 자, 요걸 뭐 제가 한 번만 말씀드린 게 아니고 여러분들께 여러 개의 영상으로 이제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던 회사이다 보니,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제 앞으로 필옵틱스라는 종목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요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필옵틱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이제 필옵틱스라는 종목이 그럼 오늘 주가가 이렇게 막 올라가는 데 대해 있어서 어떤 이유가 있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사실 지금 여러분들 필옵틱스라는 회사가 뭔가 개별적으로 이슈를 가지고 있거나 그래서 뭐 주가가 올라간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필옵틱스가 주가가 올라간 이유가 무엇이 있는가를 생각을 해본다면은 두 가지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볼 수 있어요. 우선 이제 첫 번째로는 우리나라 이제 대선이 끝났다라는 건데, 사실 여러분들 이 대선이라는 게 대통령이 누가 되는지 이걸 뭐 결정하는 자, 뭐 이런 선거이기도 한데, 어찌됐든 여러분들 이게 끝나기 전까지는요 우리나라가 계속해서 여러분들 무정부 상태로 있었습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상 우리나라의 정치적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는 계속 지속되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 이제는 이 정치적 불확실성이 아예 없어짐에 따라서 자, 이제는 뭐 한미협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정부가 있는 상태에서 지금 진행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다라는 건 이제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던 여러 가지 이런 협상들, 외교 이런 것들이 앞으로 이제 굉장히 좀 순탄하게 흘러갈 수 있겠구나라는 것 때문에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좀 제거가 됐기 때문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두 번째 이유는요, 이제 여러분들 드디어 엔비디아가 다시 한번 시가총액 일 위를 탈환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일 위를 탈환을 하는 이런 상황에서 자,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추가적으로 에이아이 칩을 계속 꾸준하게 이제 만들어낼 거고, 이제 차세대 에이아이 칩이 무엇인지 매번 여러분들 발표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주주총회 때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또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지금 이제 여러분들 중동 국가까지도 이런 에이아이 칩의 수출 물량이 이제 많아지게 될 건데, 거기 물량이 여러분들 최소한 백만 개 이상의 수출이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들을 나와주고 있죠.
이걸 여러분들 금액으로 따지면요, 거의 천조가 넘는 돈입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어 뭐냐 아까 말씀드렸던 엔비디아 같은 이런 회사들의 에이아이 칩의 수요가 꾸준하게 계속 증가를 한다라는 거는 당연히 이제 요 에이아이 칩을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이런 소재들의 수요도 계속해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당장 이천이십육 년 내년부터 여러분들 뭐가 들어간다? 자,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의 유리기판이 이제 사용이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유리기판의 수요는 앞으로 더 계속 꾸준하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거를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요 박스권이 형성이 되고 있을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는 어느 정도 이런 어, 모멘텀들이 확실하게 시장에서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지금 파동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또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또 생각을 해보실 줄 알아야 되겠죠. 자, 대신에 우리가 뭐 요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도 같이 분석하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또 확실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자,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요. 자, 지금 시장이 바닥을 잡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고, 자, 바닥을 잡아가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하나하나 소화를 시키고 있는 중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 있는 매물대를 하나하나 소화를 시키는 이런 과정에서는요, 자연스럽게 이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게 되고 자연스럽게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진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갈 때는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겠다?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빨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빨라진다라는 거는 당연히 우리가 이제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시장에서 타이밍을 제대로 맞출 줄 알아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볼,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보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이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다닌다는 게 상당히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런 시장에서의 흐름을 제대로 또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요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유월 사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고요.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이런 주요 이슈들과 주요 종목들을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인데, 그럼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 자, 보시면 오늘 날짜 유월 사일 제가 한일철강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럼 과연 한일철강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도 살펴보셔야 될 건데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거의 뭐 여러분들 사 점 팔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오늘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시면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한일철강 같은 이런 단타 종목 매일마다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제가 요번에, 요번에 보내드리는 요 링크 받아가셔서 이걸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를 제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딱 눌러봤을 때 또 김주호님께서 세 시 이십구 분에 저에게 또 입장 요청을 주셨어요. 제가 이런 입장 요청을 하나하나 볼 때마다 이렇게 이런 분들 모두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다 눌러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은 김주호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자, 이런 종목으로 내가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자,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매일마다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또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필옵틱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아, 그러면 지금 이 필옵틱스라는 종목이 이제 여기에서 확실하게 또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모멘텀들이 또다시 시장에서 반영이 되고 있는 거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최근에 필옵틱스가 내려오고 있었던 요 하락의 추세, 그러면서 지금 여기서 나와주는 횡보의 추세를 보시게 되면은 우선 이제 주가가 하락이 나왔었던 기간만큼의 횡보가 이제는 충분하게 나와줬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렇다라는 건 여기서 기간 대칭이 확실하게 형성이 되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요. 자, 여기서 계단식 우상향이 천천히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올라간다. 즉 엘리엇 상승 파동이 진행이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엘리엇 상승 파동의 이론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자, 상승 일 파, 하락 이 파, 상승 삼 파, 하락 사 파, 그 다음에 상승 오 파가 만들어지는데, 자, 상승 삼 파의 길이는 상승 일 파의 길이보다 일 점 오 배가 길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상승 일 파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나왔습니까? 대략적으로 여기 시가 삼만 오백오십 원부터 여기 고가가 여러분들 사만 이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요걸 빼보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사만 이백오십 원 빼기 삼만 오백오십 원을 빼면 구천칠백 원이 나오는데, 여기서 곱하기 일 점 오를 하게 되면은 대략 만 사천오백오십 원만큼의 주가의 상승이 나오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저점이 잡혔던 구간이 여기 대략 시가 라인인 삼만 삼천구백 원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더하기 삼만 삼천구백 원을 해보면 일사오오공 더하기 삼만 삼천구백 원을 하면 대략 사만 팔천오백 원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사만 팔천사백오십 원, 그러니까 사만 팔천오백 원까지 딱 이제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걸 보시게 되면, 자, 이제 대략적으로 요 앞에는 전고점까지 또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을 만한 upside가 열려 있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럼 당연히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저점 잡고 매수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다음에 요 필옵틱스라는 종목, 이 다음에 내가 요 저점 매수 타점을 그러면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이렇게 필옵틱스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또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제가 만들어 놓은 필옵틱스의 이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떻게 되냐면은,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필옵틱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필옵틱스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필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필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필옵틱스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필옵틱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